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자, 아침 일찍 먼저 한번 텃밭을 좀 나와봤습니다. 뭐 어저께 아주 백숙 파티를 아주 가족끼리 맛있게 하였고, 또 쥐구멍이 또 쥐인지 두더지인지 왔다 갔다 하는 적 있고, 네, 간밤에는 큰 일이 없었던 듯합니다. 자, 한번 또 밖으로 나가 볼까요? 여기가 공간이 넓으니까 이제 여기서 아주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좀 편안하게 잘 돼 있어요. 자, 비가 오고 나서 거름 뿌리고 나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예. 자, 태양광 전지판 좀 닦아줘야 열판에 전지가 잘 올라오겠죠. 자, 어디 보자. 태양광 부스가 안 돌아가는 이유는 얼어서 그래요. 얼어서. 자, 이거 이렇게 거리가 좀 있어야 되는데, 자, 나중에 이런 거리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물이 계속적으로 여과가 장치가 있어서 뭐 크든 작든 간에 여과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번 때려줘야 됩니다. 자, 오늘도 또 이제 벼슬 좀 보라고 여기 문을 좀 이렇게 열어주겠습니다. 간밤에 잘 잤냐, 상추들아? 아이고, 아이고. 한 방에 열어주고. 자, 어쨌든 뭐 이런 장소에는 뭐 여분의 공간도 있어야 되고, 네, 하다 보면 또 공간의 필요성이 많이 좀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짱 박아둘 만한 데가 없으면은 공간이 너무 없이 빡빡하게 쓰여지면은 정리하는 게 또 어렵죠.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다 열었습니다. 한낮 기온은 요즘에 또 춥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온도 관리가 뭐 특별히 이제는 필요한 건 아닌데, 이 안에서도 어느 정도 상추가 워낙 좀 이렇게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서, 네, 밤에만 조금 춥잖아요. 밤 사이만. 그리고 어저께 제가 난로 이거 화구 입구 만들고 나서 여기가 그을려서 이렇게 칼로 이렇게 긁어줬더니 제거가 잘 됐어요. 스크래퍼는 없어가지고, 예. 뭐 디테일하게 뭐 다 제거된 건 아닌데, 어쨌든 최대한 이게 나무 안에 있는 그 그을음들이 있잖아요. 뭐 다이소 가면 무슨 세제 같은 걸로 이렇게 뿌리면 잘 제거가 된다는데, 저도 이렇게 여기 보세요. 어쨌든 이렇게 긁어주면 가끔가다 한 번씩 잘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요거 아주 스테인리스에서 번쩍번쩍 빛나서 멋있네요. 아주. 자, 이게 어우, 이 보세요. <laughs> 워낙 이제 바닥이 탔어. 너무 그때 아주 이걸 틀어놓고 주전자 올려놓고 왔더니 이것도 고온에 다 쪼개지고 <laughs> 약하단 말 취소해요. 이거 화력이 꽤 셉니다. 자, 우리 물고기들도 한번 볼까요? 아우, 물고기들이 이제는 뭐 일반 그냥 냇가 강가에 사는 물고기들처럼 활동이 아주 그냥 원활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보리수를 이게 이제 눈꽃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걸 여기다 이제 꽂아 놨어요. 꽂아 놔 가지고, 예, 활착이 되나 안 되나 한번 나중에 뿌리가 생기면은 밖에다가 한번 또, 예, 이렇게 심어 보려고. 이게 도장지인데 도장지 큰 놈을 반을 뚝 잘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자, 지금 요거는 배풍기를 쳐봐. 아, 이름 생각이 안 나냐 갑자기. 연통 배출기를 지금 뺐습니다. 날씨가 근데 추울 때는 꽂아놓는 게 좋아요. 얼거든요 이게. 네, 꽂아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뭐 별다른 일은 없는데, 제가 이제 어저께 갑자기 이제 저희 밭 뒤로 갑작스럽게 성토 작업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성토 작업을 했는데, 이게 사실 성토 작업이라는 게 2m 이상이 되면 개발 행위 신고를 해야 돼요. 근데 2m보다도 지금 훨씬 넓게 높게 이게 지금 얘네들이 아직 마무리 공사를 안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갑자기 포크레인하고 이렇게 보세요. 갑자기 밀고 들어와서, 그리고 이게 농지 우량지로 이제 보통 할 때 이게 흙을 받아야 되는데 이 흙하고 돌하고 돌멩이 바위 같은 것들이 엄청 섞여 가지고 제가 보기엔 성토 목적이 우량지로 농사 짓기 위한 농경작을 위한 성토가 아니라 땅의 가치를 이렇게 올려서 나중에, 예? 그런 어떤 난개발을 위한 개발을 위한 성토 같아요 이게. 근데 이거를 허가사항이 인데 여기도 이제 여름 되면은 가뜩이나 이제 물이 채이는 공간인데 그 물이 배수가 다 일로 떨어지고 일로 올 텐데, 이거 인근 농경장지에다가 이제 이렇게 배수 관계로 해서 피를 주면은 이 성토는 이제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신고를 어저께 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붙어 있는 이 라인에 쭉 붙어 있는 네 필지 주인들이 다 모두 이거를 자각하시고 이렇게 성토를 하는 어떤 것들을 다 알고 지금 신고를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월요일날 담당 공무원이 와서 지금 이게 2m가 활짝 넘고 바닥에서부터 뭐 이걸 더 내린다고 하긴 하지만 이게 어쨌든 간에 포천 지역은 1m 미만까지는 허가사항 없이 진행은 되긴 되는데 이게 돌멩이가 이게 잔뜩 섞여 있는 이런 또 흙은 어떻게 보면 폐기물이라고 볼 수 있는 정도로, 예? 이게 성토가 가능한 흙이 아니잖아요. 이게 앞으로도 이게 400평 넘는 여기를 다 이걸 한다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정말 뭐 제가 풀어야 될 숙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인근 농장지 피해를 봤을 때는 그 상황에 대해서는 어쨌든 인근 경작자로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자, 뭐 갑자기 뭐 주변 땅들이 이렇게 또 뭐 개발뿐만 아니라 뭐 집을 짓는 때도 마찰도 있고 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인데 불법적이고 또 저희와 이해관계가 걸렸을 때는 당연히 적극적으로 이걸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를 다 이제 성토하고 우리 개구리들도 다 묻혔어요 지금. <laughs> 인정사정 없이 25톤 트럭이 와가지고 그냥 들이다 보니까 뭐, 예, 배견할 재간이 없죠. 네.
자, 어쨌든 이런 상황입니다. 뭐 어떻게 잘 되겠죠. 잘 되기를 바라면서 계속 민원도 놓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민원을 당해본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그건 어쩔 수 없이 뭐 다 해결을 하고 담당 공무원한테 또 이렇게 알리고 고지해야지 그분들이 또 이행고지, 뭐 강제 이행금 이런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 농지 갖고 있는 분이나 뭐 농지뿐만 아니라 주택지도 뭐 주변에 이런 일들이 언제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실 때는 진짜 좀 참고 있고 있다가 나중에 뭐 터트리면은 스트레스잖아요. 그때그때 다 푸는 방법이 있고 또 지자체마다 그런 어떤 부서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텃밭에 대한 어떤 모습들을 잘 보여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또 이제 저희가 펼쳐질 모습들을 잘 기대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바꿔나가는 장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복숭아 나무가 아직은 이제 좀 가지치기 할 때가 안 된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자, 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